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대학 청년부 지체들, 9월 8일 Bible Time 묵상 또 올려드립니다. 오늘의 본문은 예레미야서 31장입니다. 예레미야서 31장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에 대한 회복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100일 성경 통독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레미야 선지자의 선지서가 이렇게 다 chronologically 다 이렇게 연결됐으면 참 좋겠는데 이렇게 토막토막 이스라엘 역사에 토막토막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구절에 있는 내용은요, 29장부터 연결된 그 당시에 함께 적혀진 그런 예언들입니다. 자, 그럼 그 당시에 이스라엘 남유다의 역사는 어땠습니까? 시드기야 왕의 초기의 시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드기야는 남유다의 마지막 왕인데요. 그 당시만 해서도 여호야긴이라는 바로 그 전의 왕이 바벨론에 끌려가서 포로가 돼서 그 2차 포로 시대에 다니엘은 이미 1차로 올라가 있고 에스겔이 지금 그 자리에 있는 그러한 포로 기간이 시작된 마지막 때의 왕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 십몇 년 후 지나서 드디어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시드기야 왕의 그러니까 초기 시절입니다. 벌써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유명한 일, 예레미야서에 보면 그 유다 지방에 있는 그 유력한 사람들은 다 바벨론으로 포로에 잡혀갔고 거기에 비천한 사람들만 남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드기야 왕은 마치 꼭두각시 왕같이 바벨론의 그 압제 밑에 눈치를 보고 있는 그러한 안타까운 세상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죠. 그러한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31장에 남유다를 회복시키신다는 이런 희망의 메시지, 이런 기쁨의 메시지가 있다는 것은 얼마나 유다인들에게 힘이 됐을까요? 하지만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 같이 예레미야의 이 예언들을 믿지 않고 결국 바벨론을 배반함으로 통하여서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그러면서 결국은 지금 그렇게 비참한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는 회복시킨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1절에 특히 31장에 나온 이 메시지의 특이한 부분은요. 이 남유다의 회복이 그냥 유다 백성뿐만 아니라 모든 tribe의 회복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라고 써 있습니다.
영어로 보면은 I'll be God for all the families of Israel라고 써있죠. 이렇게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될 이 위대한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희망의 메시지는 계속 연결되는데요. 그러면서 8절에 더 구체적으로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바로 바벨론을 얘기하죠. 북쪽 땅에서 인도하여 땅 끝에 있는 너희들을 모으리라고 말하면서요. 다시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신다는 얘기를 하십니다. 그리고서는 10절에 더욱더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방인들이여 너희는 말을 들을지라. 그래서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다 그들을 모으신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11절에는요. 그렇게 강한 자의 손에서 마치 바벨론과 큰 나라들의 손에서 속량하실 것이라는 말씀을 하시며 또 12절에는 너희가 모든 그 돌아와서 시온 높은 곳에 찬송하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라면서 물질적인 축복까지 함께 하시라는 이런 약속의 메시지를 하십니다. 그렇게 축복의 메시지를 쭉 하시면서 갑자기 씬이 바뀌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돌아오는 그 어려운 시절에서 회복되는 모습들을 표현하시는데요. 15절에 보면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여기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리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 같지 않습니까? 바로 이것은 마태복음 2장 17절 18절에 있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고 그리고 얼마 후에 헤롯 왕이 그 얘기를 듣고 베들레헴에 있는 2살 이하의 그 아이들을 다 죽이는 그런 사건을 예언되는 것을 하면서 마태복음의 2장에 예레미야의 예언이 성취되어 이르되 그러면서 여기 15절에 있는 말씀, 31장 15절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이 지금 여기에서 15절에 있는 것이 나중에 예수님 오실 때 이렇게 성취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아무튼 그렇게 어려운 시절에 있는 너희들이 결국은 내가 꼭 회복하겠다라고 하면서 그 17절에 결국은 너희가 그 지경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그리고 더 쭉 나가서 29절에 우리 여기 그 Bible Time 밑에 바이블 클립의 내용처럼 아버지가 신포도주를 먹었으면 아들의 이가 시다하지 않겠고, 그러니까 너희들이 조상들이 지은 죄들 때문에 너희가 고생하지 않는, 더 이상 너희가 그동안 고생했던 것들을 내가 다 갚아줘서 예전의 것은 지나갔고 이젠 새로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바로 그 유명한 오늘 31장의 가장 유명한 바로 새 언약의 이야기가 31절부터 끝절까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드기야 왕 때처럼 어렵고 소망이 없는 때라도 결국은 회복시키시고 희망이 있으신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 깨달으시면서 오늘 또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나누고 싶은 그 한 verse는요, 바로 새 언약에 있는 중심에 있는 말씀인 33절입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이 지금까지 예레미야 선지자서를 공부하면서 또 많은 사역자분들이 같이 나누신 이야기인데요. 이 회복의 이야기에 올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 예언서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에 있는 전체에 흐르는 테마와 같은 건데요. 바로 그것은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는 이 메시지죠. 그 메시지가 또 오늘 나와 있고요. 또 30절에도 나와, 30장에도 나와 있고 계속 31장 시작할 때도 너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런 새 언약, 그러면 대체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내 하나님 되는 이 새 언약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요, 오늘 31장에 있는 볼 수 있는 한 내용은요, 이 새 언약은 마음에 관한 것이라는 것이죠. 심령에 관한 것이다. 그래서 첫 번째는 나의 심령이 깨어졌을 때를 recognize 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15절에 있는 이 라헬의 슬픔, 라마의 슬픔처럼 그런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도 이 세상에 오셔가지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면서 또 그 Sermon on the Mount에서 하신 가장 첫 번째 메시지 중에 하나가 뭐였습니까? 마음이 가난한다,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했죠. 우리가 새 언약에 이 복음의 그 새로운 그 체험을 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스텝은 나의 마음이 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요, 그 북쪽 땅에서 돌아오라는 설명하면서 그 돌아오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그들이 누구냐면 바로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라고 말합니다. 마치 이와 같이 어려운 사람들, 고통스러운 사람들이 돌아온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9절에 그들이 울며 돌아온다라고 말하고 있고 16절에는 또 우는 소리를 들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너의 울음소리와 네 눈물이 멈추어라 라고 하면서 우는 사람의 모습이 계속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끝에 22절에 대체 언제까지 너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새 언약의 이 위대한 하나님의 복음을 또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그 새로운 언약을 체험할 때는 첫 번째는 정말 주님이 필요해요. 나 정말 주님이 필요합니다. 오늘 주님 없으면은 할 수가 없습니다. 살 수가 없으면 하는 그런 recognition이 시작이라는 것이죠. 언제까지 우리가 주님의 사랑, 주님의 그 품을 떠나서 나의 마음대로, 나의 방향대로 걸어가다가 아, 주님이 필요하겠다라고 정말 아버지 품에 돌아가야 되겠다라는 그 마음을 가진 사람이, 그런 사람이 축복의 주인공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루 사실 때 내 스스로에게 또 계속 살아가시면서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나 오늘 주님이 필요해요. 주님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그 심령의 만족함을 주신다는 약속이라는 것이죠. 3절에서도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영원한 사랑으로 내가 너를 사랑하였다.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하고 있고요. 또 4절에 너는 춤추고 돌아올 것이다. 또 나중에 또 13절에도 그 처녀가 소고를 추고 춤추고 돌아올 것이다. 하나님은 만족을 약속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12절에 물된 동산을 체험하게 될 것이다. 자, 이 물된 동산의 체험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한 토픽인데요. 바로 이 refreshing한 물된 동산은 바로 무슨 의미일까요? 성령님을 말하는 것이죠. 성령님이 내 마음에 계실 때 내 마음이 기쁘고 만족함을 깨닫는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 9절에는 중요한 아까 잠깐 얘기한 아버지의 심정을 안다는 것이죠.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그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만족함을 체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2절에, 25절에 하나님의 심정을 설명하는데요. 읽어드릴게요. 25절, 아니 25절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몇 절이냐? 20절입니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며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심정, 하나님이 비록 이 채찍을 사용하시고 아픔을 주시지만 그러면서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이 창자가 끊는 것처럼 아프시는 그 심정을 깨닫는 것. 그럴 때 하나님의 만족과 사랑을 체험한다는 것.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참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만족함을 주시기 원하시고 여러분들의 메마른 땅에 촉촉한 성령의 단비를 주시기 원하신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주시는 만족함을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요. 이 새 언약의 중요한 내용은 심정을 깨어진 심령을 만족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이 언약은 영원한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새 언약의 설명을 쭉 나가시면서 34절부터 37절에 있는 내용이 보면요, 이것을 영원한 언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특히 32절에 너희는 그것을 깨트렸지만 더 이상 깨트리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36절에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폐할진대, 이 법도가 뭡니까? 35절에 있는 하나님의 빛을 주시고 달들을 주시고 이런 모든 세상에 돌아가는 것이 끝날 때까지, 이것이 없어질 때까지 내가 영원히 너를 사랑하고 그 언약을 이끌어 가신다라고 말하십니다. 그래서 37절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할 수 있습니까? 못하죠. 예, 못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다면은 내가 너를 버리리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거 뒤집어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것이 불가능한 일인데 결국은 이 언약이 폐지되는 것은 임파서블한 일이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36절도 비슷한 내용이에요. 끊어져 영원히 날아가지 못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렇게 안 될 것이라는 그 임파서블한 possibility zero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자, 이것을 보면 느낄 수 있는 거는요, 하나님이 나를 향한 사랑은, 이 언약은 영원하다. 절대로 여러분들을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너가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영원한 새 언약, 우리 마음에 새긴다는 말씀 33장에 나와 있죠. 그 언약을 내 마음에 새기노라. 깨지는 돌판이 아니라 없어지지 아니하는 마음의 돌판에 새긴다라는 주님의 그 심정. 왜? 나를 만족시키시 원하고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끊을 수 없는 그 사랑 때문에 결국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를 위해 오시고 돌아가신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오늘 하루 첫 번째로 고백하시면서 하나님, I need you. 주님, 난 정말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 나의 삶을 만족시켜 주시고, 세 번째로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 감사합니다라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끝까지 여러분들 체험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영원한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시기까지, 그 십자가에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내 마음의 무너짐을, 깨어짐을 recognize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에 만족하면서 그것이 진짜 나의 삶을 만족시키는 것인 양 살아가는 나의 모습이 있지는 않았습니까? 매 순간마다 주님, 난 주님이 필요해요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면서 나의 그 필요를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만족함을 체험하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혹은 내가 넘어지고 내가 무너진 상황에서도 주님은 나를 절대 포기하시지 아니하시는 그 위대한 사랑을 다시 한번 체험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Have a nice day.